네, 안녕하세요. 코딩마켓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자료형, 그 중에서 기본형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본형 자료형 중에 실수형과 서식 지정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고 그 다음 변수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수 자료형은 정수보다 독특한 방식으로 그 크기를 표현하는데요. 먼저 실수형 같은 경우에는 float형 변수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더블형, 마지막으로 long double, 뭐 네, 이런 식으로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float형 같은 경우에는 4바이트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, 더블은 8바이트, 그리고 long double은 이게 GCC라는 표준 코딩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요? GCC나 아니면 G++ 컴파일러를 가진 몇몇 컴파일러들은 16바이트로 크기를 인식을 하는데, 일반적으로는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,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이런 컴파일러에서는 8바이트와 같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보면은 이 더블형은 아까 8바이트, 그리고 long double은 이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8바이트, 그리고 GCC나 G++ 컴파일러에서는 16바이트로 인식을 한다고 했는데, 차이가 무엇이냐? 범위가 조금 다르다기보다는요. 실수에서는 아까 부동소수점이라는 걸 사용한다고 했었지 않습니까? 이 부동소수점에서 특징이 한 가지가 있는데, 이 float형, 더블형, long double형에서 유효 숫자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실수를 표현을 할 때 이 실수를 표현해주는 그 부동소수점 방식에서 사실 뭐 제가 이렇게 썼다고 하고 그 뒤에도 뭐 몇 가지가 더 길게 이렇게 프린트를 해도 전부 똑같이 나오진 않아요. 보통은 이제 더블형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릿수가 16자리까지 정확도를 보장하고 있고, 그리고 long double 같은 경우에는 19자리, 소수점 뒤에 19자리까지의 정확도를 보증을 하기 때문에 이런 차이에서 보면 long double형이 조금 더 정확도가 높죠. 예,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더블, long double은 서로 다른 실수형 자료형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float형의 범위, 이 값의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3.4에 곱하기 10의 제곱, 10의 37제곱 정도, 이 정도의 범위를 가졌고요. 이게 이만큼의 뒤에 소수점을 출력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정확한 값으로 이게 들어간다는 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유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, 이 double형이랑 long double은 float형에 비해서 바이트 수가 더 크잖아요. 그래서 이 더블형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1.7 곱하기 10의 307제곱 정도의 범위를 가졌습니다. 네. 앞에 약 붙여줘야겠네요. 정확한 크기는 아니니까요. 마찬가지로 long double도 플러스 마이너스 1.7 곱하기 10의 307제곱 정도까지의 범위를 가졌다보단 표현할 수 있다. 예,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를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정확하겠네요. 다만 이게 여기에서 유효 숫자까지의 자릿수만 맞게끔 보장을 하고 그 뒤에는 출력이 될 뿐 값이 정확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. 한번 그러면 출력을 해볼까요? 프린트 해가지고 지난 강의 시간 때 배웠던 제어 문자 해주고, 자, 지금 변수 a, 이 a라는 애는 float형이잖아요. 이 서식 지정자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, 이 서식 지정자가 뭐냐면 여기 이 뒤쪽에 이 변수가 붙은 거를 가변인수라고 합니다. 이 가변인수인 이 a의 자료형을 지금 이 printf에서 모르기 때문에 어떤 값으로, 이 printf는 출력을 해주는 함수잖아요. 그래서 어떠한 형태로 출력을 해줄지 여기에 이 서식 지정자를 걸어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. 자, 저희는 이 a가 float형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%f가 float형에서 사용하는 서식 지정자고요. 그 다음에 더블 형태를 가진 변수 b 같은 경우에는 lf라고 하는 이 서식 지정자를 사용을 합니다. 자, 여기에 보면은 서식 지정자가 F랑 LF 이렇게 다르잖아요. 뭐 그래서 간혹 가다가 뭐 그냥 float형이어도 뭐 LF를 써도 되고 LF여도 아, W형이어도 F 써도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오류가 나게 됩니다. 이게 좀 깊게 들어가서 설명을 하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는 설명드리기가 시간 관계상 어렵지만 이 두 가지 서식 지정자에서 출력을 해서 처리를 할 때 아까 전에 이 가변인수를 서식 지정자를 보고 어떤 자료형인지를 알려준다고 했었기 때문에 계산하는 방법 자체가 달라져서 값이 아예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형에 맞는 서식 지정자 써서 출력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long double로 역시 LF 써가지고 해주면 출력이 정상적으로 될 겁니다. 한번 컴파일을 해보죠. build까지 다 해서 자, 여기 보시면 3.00000 뭐 해서 나오고 243, 2435, 24 잘 나오고요. 25165 보면은 여기 조금 다르게 나왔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출력은